요거를 이렇게 이걸 이렇게 감으면서 이걸 뜨는 거예요. 이걸. 이렇게 하면 카라가 이렇게 싹 이렇게 돌아가 버린다고. 저거는 이걸 안 떴거든요. 안 떴는데 이제 요거를 이제 빨리 하면서 하는데 아무래도 요게 좋아요. 요게 옷을 만들어 놓으면은. 왜 고급 옷은 다 이런 형태로 돼 있다 이 말이야. 고급 옷은 저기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못 하니까 기계로 이렇게 막 뜨거든. 이렇게는 안 떠요. 이렇게 뜨는 옷은 별로 없어. 근데 원래 기계로 지네들이 이제 박아가지고 뜨는데, 한국에서 이제 그 맞춤하는 옷 있잖아요. 그건 이렇게 나와거든. 근데 한국에 있는 맞춤하는 애들이 일을 잘해요. 이 세계적으로 제일 알아주는데 그 상품성을 못 살려서 그렇거든. 이런 식으로.